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엔켐이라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예. 엔켐이라는 종목인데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 그쵸, 지긋지긋하죠. 지긋지긋해. 예. 자, 이 종목 이제는 다 왔어요. 이제는 다 왔는데 왜 다 왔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 먼저 우리가 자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계속된 하락이에요. 그쵸? 하락 패턴이 맞아요. 하락 패턴이 맞는데 하락 패턴이 맞단 말이야. 그쵸? 어, 그래서 어, 뭐냐면 그래요. 우리가 주식은 패턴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상승 패턴이 있고, 그쵸? 하락 패턴이 있고 횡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승 패턴이라는 건 뭐냐면, 그쵸? 주가가 상승을 하는 상승 패턴이 있고, 하락 뭐야? 고점을 이렇게 나, 얘가 지금 뭐야? 하락 패턴이야. 그쵸? 그러면 패, 이렇게 가요. 어, 왜 그러냐면, 자, 봐요. 상승 패턴, 이렇게 하락 패턴, 또 이렇게 이렇게 봅시다 한번. 자, 그리고 여기는 횡보, 그죠? 또 여기도 이렇게 횡보를 이렇게 치면 분명히, 자, 횡보죠. 상승 패턴에서 이렇게 바로 하락 패턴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다 횡보로 갔다 이렇게 상승 패턴으로 갈 수도 있고, 상승 패턴에서 횡보로 갔다 하락 패턴으로 갈 수 있고, 하락 패턴에서도 바로 또 우리가 이게 상승 패턴으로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건 다 맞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뭐예요, 여러분들? 이 패턴에 대해서 알았는데 지금 뭐야? 하락 패턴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하락 패턴에서 저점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부분 첫 번째는 윗꼬리, 두 번째는 장대 음봉. 아, 저점이죠. 저점이 죄송합니다. 저점은 아, 죄송합니다. 장대 음봉에 대해서만 알면 돼. 보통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면 항상 음봉의 저점을 이렇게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시면 돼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이 번에 안착이 돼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 자리를 좀 중요시하게 봐야 될 것 같죠. 여기를 어느 정도 저점은 잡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팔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중요해요. 그럼 주봉에다가 팔만 원을 급시다. 자, 주봉에다 이렇게 팔만 원만 거요. 팔.
팔만 원만 이렇게 그어놓으면 결론적으로 보면 여기가 좀 안착이 돼야 되고, 우리가 주봉상 보면 어때요? 주봉상 보면 제가 볼 때는 얘 올라가요. 이렇게 하나를 보면 아, 딱 팔만 원이 중요하네. 일봉에다 팔만 원을 그칩시다. 일봉에다 팔만 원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여기 안착할 때까지 기다려. 그리고 우리가 일봉에서 이십 일 이평선은 뭘까요? 자, 일봉에서 이십 일 이평선은 뭐다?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 하지, 뭐 그만큼 중요한 선이야. 이평선이 상승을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야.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건 주가가 하락. 그럼 우리는 어느 구간에서 매매해야 돼? 당연히 하락 구간에서 매매하는 게 맞잖아. 그쵸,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절대 안 돼요. 분명 얘가 더 내려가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볼 땐 여기 안착을 해야 돼. 여기 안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평선이 상방으로 갔을 때 이때 매수하셔. 그래서 지금은 이 종목을 절대 건드리지 마시고 차라리 시장의 주도 테마를 사야 돼. 어떤 주도 테마를 사야 돼? 지금보다 어, 지금 어떤 주도 테마를 사야 돼요? 예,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 꼭 사시고요. 여러분들 관련해서 궁금한 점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어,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에는 어땠어요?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에는 어, 반도체 관련주, 그쵸? 일월에서 유월까지는 어, 반도체 관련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어떤 종목을 사든 올랐는데 우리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첫 번째, 경영권 분쟁 관련 이슈 종목이죠. 그죠? 고려아연, 영풍정밀, 그쵸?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시장을 이끌었죠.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뉴스에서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시장을 이끌었고요. 그 다음에는 테마가 소멸될 쯤 되니까 어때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주들이, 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자, 자, 또 테마가 소멸될 만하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오, 생각지도 않은 탄핵 이슈가 나오면서 정말로 대선 인맥주들이 엄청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뭘 사든 백 퍼센트 이상은 올랐던 그러한 시간이 왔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은 대선 인맥주를 사도 되는데 지금 매수해야 될 건 뭐냐면 잘 보셔요. 어떠한 테마를 사야 되는지 보시면, 자, 먼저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에 뭐냐면 주주에 대한 이사의 충실 의무 상법 개정안 국회 법사 소위가 통과됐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보다 이제 주주의 권리가 굉장히 강화됐어요. 주주의 권리가 어, 굉장히 강화됐어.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예요? 결산을 이제 공고하는 시점이죠. 그래서 보면 이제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해야 돼. 이제 결산 실적이 나온 감사 보고서를 이렇게 날짜별로 제출을 하게 됐죠. 이제 내가 정기 감사 보고서 제출일 뭐 이렇게 나오죠. 제출 기한 이렇게 나오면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까 주주 권한이 강화됐어요. 그러면 이익이 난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주주 환원책을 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그쵸? 그러면 주주 환원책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여러분 배당, 그 다음에 무상증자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럼 보시면 무상증자는 주식을 우리가 무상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호재는 호재야. 그런데 가끔씩 이렇게 일 대 오 무상증자가 나와요. 자, 공구우먼도 그렇죠? 일 대 오. 스튜디오 미르도 삼월달 이십일일 날 나왔잖아. 그쵸? 미래산업도 일 대 오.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한 주당 다섯 주는 오백 퍼센트를 먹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을 사야 돼요, 지금은. 그쵸? 그래서 기업이 안정된 기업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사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떤 종목을 지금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 정기 주총일 날 이런 게 다 결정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빨리 미리 사야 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 어, 무상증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식을 무상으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유상증자라고는 차이가 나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 아시겠지만 급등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전에는 일 대일 무상증자가 대세였, 지금은 아니에요. 일 대 오, 때로는 일 대 십도 무상증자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뉴스를 찾아봤어요. 봅시다. 뉴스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제가 일 대 오 무상증자 했던 걸 봤어요. 공구우먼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공구우먼도 일 대 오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공구우먼은 신규 상장하자마자 일 대 오 했고, 그 다음에 미래산업도 했어요. 자, 제가 이 차트를 한 번씩 다 보여드릴 건데, 자, 모아데이터도 그쵸? 일 대 오 무상증자를 했고요. 스튜디오라는 종목도 일 대 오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 네 종목에 우리가 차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구우먼, 미래산업, 그쵸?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구우먼이라는 종목이죠. 얘도 무상증자하고 얘 얼마나 올랐어요? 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예? 무상증자 권리락도 나오고 나서도, 예, 우리가 이 종목은 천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 또 미래산업이죠. 미래산업도 보시면, 자, 뭐 차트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우리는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육백 퍼센트 올랐죠. 잘 보이시잖아. 그쵸? 매수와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떴지긴 했지만 충분히 사오백 퍼센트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아데이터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자, 모아데이터. 자, 보세요. 이 종목도 사백 퍼센트 올랐죠? 예, 천 원짜리가 칠천 원까지 갔죠. 일곱 배는 올랐네. 그쵸? 예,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무상증자 권리락 다 나왔고, 그쵸? 무상증자. 예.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것도 뭐 있어? 스튜디오 미르예요. 그쵸? 이 종목도 보시면, 자, 여기도 얘도 권리락 나오고 무상증자 나왔죠. 결국은 뭐냐? 무상증자 물량이 터지는 날은 하락을 하지만 그 전엔 뭐다? 얘도 충분히 오천 원짜리가 어, 만 오천 원까지 세 배 이상은 갔단 말이야. 그럼 뭐다? 우리는 아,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야, 무상증자가 되면 주가가 무섭게 오르는구나. 그쵸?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일 대오 무상증자 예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이런 종목이 또 있다면 매수하시겠어요? 안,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 저희도 최근에 좀 정보한 입수에 의한 최근에 차트의 모습이죠. 이미 어, 아까도 제 차트에 보시면 매수 신호는 이미 떴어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그쵸? 어때요? 거의 이 년간 긴 횡보를 만들었죠. 여러분들 주가가 급락이 나온 이후에 이 년간 굉장히 긴 횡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종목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어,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그쵸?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보다? 예, 당연히 어, 주주한테 주, 주식으로 배정을 할 거 아니에요. 무상으로. 그래서 유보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이천팔백 퍼센트예요. 유보율 몇? 이천팔백 퍼센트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어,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정보한 입수에 의하면 한 주당 일곱 주를 무상증자인데 유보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거래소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 중에 유보율 탑 텐에 들어요. 탑 텐에 들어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도 확인이 됐어요. 아까 보듯이 매수 신호도 발생했어요. 보시면 우리가 어, 무상증자 공시가 뜨면 어떻게 돼? 이 주 안에 주가는 급등하게 돼서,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분들은 무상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예, 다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